레코르 저단런 세팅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렙도 이제 90단을 좀 빠르게 돌 수 있으면 좋기 때문에 90단 정도 빠르게 돌 수 있는 세팅입니다. 먼저 카나이함인데, 카나이함은 메서 슈미츠의 도끼, 요거 같은 경우는 도끼를 희귀역을 하면 나옵니다. 한손 도끼 말고 양손 도끼입니다. 다음은 이제 선조의 분노라는 건데, 요걸 끼게 되면은 이제 선조가 공격을 하면은 분노가 좀 수급이 됩니다. 요 레코르 세팅 같은 경우에는 분노가 좀 모자라요. 그래서 그 분노를 요게 수급을 좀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왕실 반지인데, 왕실 반지는 이제 크림슨 2셋이랑 레코르 5셋 해가지고 요거 세트 효과를 먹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은 레코르 5개, 그리고 크림슨 2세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액세서리는 꼬맹이, 그리고 원소의 해동, 그리고 강대함의 반지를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손목은 스쿨라로 해주시고, 무기는 300번째 창, 그리고 아리아스의 Q를 해주시면 됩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한 손 창을 희귀역을 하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스킬 세팅입니다. 스킬 세팅은 고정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잠깐 세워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전설 보석인데 제2의 복수, 그리고 용암내장, 강한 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보석이 없으면 뭐 보옥이나 갇힌 자를 넣어도 됩니다. 이 용암내장 같은 경우에는 이 꼬맹이 버프를 유지시켜줘가지고 넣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헬퍼인데, 시작키를 2번, 종료키를 3번 해가지고 하면은 2번 키를 누르면 이제 3번 스킬이 같이 나가면서 헬퍼를 딱 한 번만 사용하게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2번 키를 누르면 이렇게 같이 두 개가 동시 사용돼 가지고 이 두 개를 유지를 해줘야 돼서 한 번에 쓸 수 있게 했습니다. 자, 그럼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던전 들어가면은 함성을 한번 외치시고 그 다음에 전투 격려를 한번 써주십니다. 요거는 2분 유지라서 중간에 한번 써줘야 됩니다. 그리고 맹돌 한번 박으시고 2번을 눌러가지고 변신이랑 같이 해줍니다. 그리고 살짝 떨어져가지고 멀리 있는 데 쏴야지 딜이 좀 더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이제 제2의 복수랑 탈출 불가라는 패시브가 있어가지고 살짝 거리를 벌린 다음에 맹돌 받고 나와서 뒤쪽으로 던지든지 아니면 앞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이제 쿨 오면은 변신해주고요. 돌덩이를 좀 맞춰야 돼가지고 좀 귀찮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효율은 좋습니다. 지금 제가 아이템이 좀 덜 나와서 그런데 아이템이 풀템으로 나오면은 쿨도 잘 땡겨주고 딜도 더 나와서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있나?
세팅은 제감 위주로 일단 해주시면 됩니다. 살짝 거리 벌리시고 이렇게 던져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잡몹을 좀 잡아야지 이게 쿨이 돌기 때문에 잡몹이 많은 맵이면 쿨이 잘 돕니다. 넘어가고. 오레크의 꿈이야. 맵이 좋네. 도가 안 나왔죠? 거리를 살짝 벌리시고 붙으면은 꼬맹이도 꺼질 수 있고 몸도 아플 수 있으니까 살짝 거리를 벌려가지고 이렇게 던져주면 됩니다. 분노 채워주시고 나왔죠? 보스 나오면은 일단 기절 한번 시켜놓고 멀리서 던집니다. 이렇게 분노가 차죠. 이렇게 용병들 때문에 이렇게 분노가 찹니다. 이렇게 이러면 어렵지 않게 이제 클리어 가능합니다. 보석이랑 뭐 지금 무기도 안 박았는데 이 정도 효율이 나옵니다. 나중에 좀 갖춰지면은 단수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더 렙업이나 이런 데 조금 유리할 겁니다. 네, 이렇게 나오죠.